반갑습니다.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팬 여러분. 어도비코리아 권진희입니다. 아이패드용 일러스트레이터의 신기능, 벡터화 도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벡터화 도구 기능은 스케치, 이미지, 그리고 PSD 파일을 벡터 아트로 변환하게 해줍니다. 좌측 사진 아이콘을 누르면 갤러리나 라이브러리에서 파일을 가져올 수 있는데요. 원하는 raster 이미지를 가져와 봤습니다. 이미지가 선택된 상태에서 우측 Object, 벡터화를 눌러주세요. 벡터화 옵션들의 값을 변경하면 대비와 path의 세부 사항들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소스의 스타일을 변경하면 다른 느낌으로 벡터 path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painting 스타일로 진행해 볼게요. 이렇게 옵션을 모두 지정한 후 아래 벡터화 확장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미지를 벡터화하여 그림의 부분 부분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.